타격이 좀 많이 안 됐는데 어깨는 자신 있었거든요. 다시 들어오면 이제 군대 또 못 가잖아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진짜 마지막이다 생각하고, 솔직히 뭐 다 까다롭긴 한데 약간 좀 먹었던 것 같습니다. 보완해야 될 점은 이제 또 체인지업인데 이게 또 쉽지 않아가지고 네.
내년에 볼 수 있나요?
내년에 와이프랑 아들이랑 <laughs> 여행 가려고. 힘들다고 이제 말 안 하고 이겨내주고 있어서 너무 고맙고 사랑한다고 말해주고 싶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롯데자이언츠 투수 김강현입니다. 고등학교 졸업하고 지명이 안 됐을 때 부모님이랑 얘기를 해서 이 년제를 일부러 갔고요. 이 년 해서 안 되면 그만두려고 했었는데, 근데 이 년 하고 이제 신고 선수라도 불러줘가지고 이제 가게 됐습니다. 포수에서 이제 타격이 좀 많이 안 됐는데 어깨는 자신 있었거든요. 다른 사람들도 다 인정하고 그래도 한 가지라도 잘하는 게 있어서, 그리고 한번 시작했으니까 이제 끝까지 한번 해보자 약간 이런 생각으로 좀 계속 했던 것 같습니다. 재작년에 투수하고 나서 수술 한번 했거든요.
어, 어디?
뼈조각 수술 팔꿈치 한번 하고 육 개월 정도 재활하고 이제 작년에 이제 또 초부터 이제 시작한 거여가지고.
지금은 다 몸 상태 괜찮아요?
네, 지금 괜찮습니다. 네, 그런 생각은 아예 절대 안 들었어가지고.
어,
근데 이제 구단에서 이제 군대 갔다 와서 한번 다시 한번 보자 약간 이런 식으로 말해줘가지고, 마지막 쯤에 그 코로나였어가지고 휴가를 이제 많이 모았어가지고 한 번에 많이 나갔다가 이제 몸 만들고 나서 테스트식으로 이제 한번 바꿔 본 거거든요. 잘 된 것 같아요. 어쩔 수 없어서 선택한 것도 있지만 인생에 뭐 한 번뿐인 거니까 좋을 것 같아서 좀 긍정적으로 좀 생활했던 것 같아요. 군대에서는. 복무할 때도 이제 간부님들도 좀 배려 많이 해주고 이래가지고 웨이트도 이제 많이 하고, 후임 중에 또 이제 사회인 야구 한 몇 명 애들이 있어가지고 뭐 걔네들이랑 캐치볼도 하고 뭐 그러면서 좀 지냈던 것 같아요. 처음 들어왔을 때는 이제 도망갈 수라도 있는데 다시 들어오면 이제 군대 또 못 가잖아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진짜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그렇게 생활했던 것 같아요. 일단 뭐 안 풀리기도 했고 부모님한테 이제 물어봤죠. 저 혼자 한 게 아니니까 그냥 뭐 흔쾌히 뭐 한번 바꿔보자 뭐 이래가지고 새로운 마음으로 이제 시작하는 겸 다시 또 입단도 했고 해가지고 개명하게 됐습니다. 초등학교 때는 뭐 다 하다가 이제 원래 내야수였거든요. 중삼 때부터 포수를 했어요. 예, 팀에서 먼저 한번 피칭을 한번 해봐라 해가지고 장비 벗고 마운드 올라가서 피칭 몇 개 뭐 해보고 이러다가 투수하게 된 것 같아요. 투수는 이제 매구 전력으로 던져야 되니까 그거에 대해 이제 좀 많이 몸이 좀 힘들었죠. 포수 같은 경우는 이제 매구 세게 안 던지니까 좀 괜찮았는데 변화구도 제 걸로 만들려고 하려고 하면 이제 직구보다 더 많이 던져야 되니까 그것도 이제 좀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솔직히 <laughs> 힘든 거는 포수가 더 힘들고 팔이 좀 힘든 것도 있는데 이제 정신적으로 좀 힘든 것 같아요. 포수였을 때는 수비가 강점이었는데 투수하고 나서는 이제 뭐 슬라이더, 제구 조금. 일단 자신 있는 거는 슬라이더가 제일 자신 있고 그만큼 이제 많이 던져봤고 또 보완해야 될 점은 이제 또 체인지업인데 이게 또 쉽지 않아가지고
내년에 볼 수 있나요?
내년에 던져야죠. 그것도 그렇고 이제 슬라이더를 제 걸로 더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, 지금. 일단 뭐 구위로 뭐 막 잡는 그런 투수가 아니기 때문에 제구에 신경 쓰면서 이제 좀 맞춰 잡는 투수이기 때문에 공 개수 좀 적게 던지고 이닝 좀 길게 갈 수 있는. 투수 하고 나서 약간 좀 한 번씩 그런 생각 하긴 했는데 지금은 이제 뭐 지금에 좀 만족하고 있습니다. 딱히 그런 건 없었는데 야수는 짧게 던지다가 투수는 좀 길게 막 던지고 이두 같은 데가 좀 많이 올라오고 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많이 물어봤던 것 같아요. 좀 무뚝뚝한 편이기도 하고 근데 마운드에서는 약간 좀 일부러 좀 포커페이스 하는 게 좀 있는 것 같아요. 솔직히 뭐 다 까다롭긴 한데 많이 상대 안 해봐가지고 약간 좀 에레디아? 좀 약간 좀, 좀 버거웠던 것 같습니다. 그냥 그런 거 상관없이 마운드에 이제 올라가면 포수만 보고 던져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는 뭐 딱히 상관없는 것 같습니다. 이번 연도 캠프 때부터 이 템포라든지 그런 걸 좀 빨리 하려고 했었어가지고 아직까지는 뭐 불편하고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. 승민이 형이나 원중이 형이나 뭐 상수 형, 뭐 해수 형 조언도 많이 듣고, 그러니까 일 년을 버티려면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, 이런 상황에서는 뭐 이렇게, 이렇게 해야 되고 뭐 그런 것 좀 많이 조언 많이 들었고 좀 많이 챙겨줬어요, 일 군에서. 저 승민이 형이요. 제가 이번에 좀 많이 좀 느낀 게 그래도 일 년을 그렇게 버티면서 그렇게 던지고 또 이닝도 많이 가져가고 그렇게 던지는 게 쉽지 않다는 걸 좀 많이 느꼈어가지고 그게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. 와이프랑 아들이랑 <laughs> 여행 가려고. 원정이 좀 너무 많았어가지고 와이프 혼자 있고 이랬어가지고 많이 뭐 좀 미안하고 그러더라고요. 웬만하면 좀 같이 좀 지낼 수 있도록 좀 하려고.
가족분들께 한 말씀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. 네.
제가 좀 군대 있을 때 만났거든요. 방출됐을 때 만난 거잖아요. 근데도 이제 군대도 잘 기다려주고 힘든데 힘들다고 이제 말 안 하고 이겨내주고 있어서 너무 고맙고 사랑한다고 말해주고 싶습니다. 편안함? 그냥 제가 딱 마운드 올라서면 이제 사람들이 이제 좀 편안했으면 안정적이다, 약간 좀 이런 느낌.
웨이트 좀 많이 해가지고 몸무게도 좀 늘리려고 하고, 어떻게 보면 이번에 좀 거의 처음 그렇게 많이 던진 건데 좀 체력이 좀 많이 딸리더라고요. 일 년을 좀 버틸 수 있는 몸을 좀 만들려고, 어떻게 보면 이제 거의 처음으로 이름을 알리게 됐는데 많이 이제 이름도 많이 불러주고 감사하고, 내년에는 이제 더 오랫동안 볼 수 있도록 더 잘하겠습니다. 화이팅!